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최근 페페 더 프로그의 밈을 따와 만들어진 페페코인이 엄청난 이슈인데 질문 주신 내용 중 짧게 영상을 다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마켓캡이나 코인게코 사이트를 보고 얼마 안 올랐는데 21,000%는 어디서 나온 이야기냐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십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차트는 유니스왑이라는 DEX 거래소의 페페코인 차트입니다. 페페코인은 4월 14일 유니스왑의 다른 거래소들보다 먼저 상장되었으며 상장 가격은 0원에 가깝고 4월 23일 소수점 제외 4821까지 상승했습니다. 뉴스에서 최근 보이는 페페코인의 상승률은 다 여기서 나온 것이죠. 하지만 객관적으로 생각해서 국내 투자자분들 중 대부분이 유니스왑을 몰랐을 것이고 DEX 거래소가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더욱 밈코인 메타가 크게 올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페페코인처럼 DEX 거래소부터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준 코인을 놓치지 않기 위해선 DEX 거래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사용할 수 있는지 미리 알아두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주제는 DEX 거래소에 관련된 내용을 준비했는데 DEX 거래소는 쉽게 말해 탈중앙화 거래소이며 우리가 쓰는 바이낸스, 바이비트, MEXC 등의 거래소는 중앙화 거래소입니다. DEX 같은 경우는 메타마스크와 같은 지갑을 연결하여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기는 하나 지금 밈코인들이 큰 이슈가 되고 이목이 쏠리면서 DEX 거래소에 대한 인기가 많기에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DEX는 일반 거래소와 달리 P2P, 즉 개인 간의 거래가 가능한 거래소입니다. 쉽게 말해 거래소가 중간에 끼어있지 않고 코인 지갑만 있으면 1대1로 다른 투자자와 거래를 하는 스마트 계약 시스템입니다. DEX 거래소에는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데 작년 자금 세탁이나 코인 관련 범죄가 성행하면서 KYC 인증을 통한 화이트리스트를 도입해 트래블 룰이 적용된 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중간에서 수수료를 벌어가던 거래소가 없기에 따로 가입 절차가 필요하지 않으며 KYC와 같은 인증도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이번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페페코인처럼 비상장 코인의 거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번거로운 절차 없이 더 많은 코인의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 또한 존재하는데 바로 slippage, 환전을 했을 경우 일반 거래소와는 다르게 유동성이 부족한 낮은 시가총액의 코인들은 오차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slippage라고 합니다. mainnet이 다를 경우에도 swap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하며 수수료가 비싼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확한 상장 규정이나 기준이 없기 때문에 scam이나 사기에 노출될 위험이 크다는 점도 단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최근 핫한 DEX 거래소를 소개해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 모두가 이 거래소를 통해 엄청난 수익률을 낼 수 없습니다. 많이 공부하고 많은 정보를 가지신 분들이 일확천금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DEX와 관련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더보기 링크 참조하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